어, 왜 떨어지지? 4분 남았어. 알아. 집중. 아, 심장 진짜 개 크게 뛰어. 13. 왜 이래?
마비된 거야? 됐어?
12학점인데?
금요일 거.
그러니까. 우리 항상 이래. 한 번 사람이 터지면 그냥 마비가 되고 몇 초 동안. 바로 리프레시를 눌러야 되나 봐.
바로 새로 고침을 했어야
전부 공부야. 공부, 공부, 공부.
나도야.
벌써 공부만 5개인데 어떡하지? 나 또 공부 넣어야 되는데.
나도야.
요가에 좀 호소를 해볼까? 나의 건강 문제를 거론하면서. 볼링이야말로 수강 정원이 정해져서 볼링장 가서 해야 돼.
일본어.
일본은 절대 안 받아주신대.
우리도 일본어 절대 안 받아준다.
이게 나한테 삐뿔 줬던 교수님 나랑 진짜 안 맞거든? 야, 얘기하지 마. 아, 어떡하지? 어, 나는 왜 이렇게 수강신청 못해? 내가 못하는 거야, 우리 학교 시스템이 좀 그런 거야. 계절 들을까? 그냥 이것만 하고?
우리 학교에 잡은 게 몇 개야? <laughs> 나랑 똑같네. 심지어 난 그거 드랍할 듯.
심지어 나는 이거 처음 개설된 거라서 정보도 없음. 아, 진심 어떡하냐?
갓 띵작 노래 솜씨 한 곡 더 뽑아볼.
목장길 따라 밤길 거니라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니라.